안녕하세요, 내시경입니다.
To be truly strong, it is important that you never show weakness. The businesses fortunate enough to have our protection settle their accounts today. Go and collect the money immediately, so we can enter it into the casino accounts.
자, 이 미션은 수금하고 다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금이에요. 저기 표시된 곳으로 가면은 서류 가방이 있습니다. 아마도 저기 서류 가방 안에 돈이 있는 것 같군요. 그 수금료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저 녀석이. 자, 어쨌든 이렇게 하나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저쪽에 가면은 있습니다. 자, 여기로 오시면은, 아니, 자, 이 녀석은 저한테 총을 쏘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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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경찰하고 같이 있으면은 저 녀석 총 쏘기 때문에 죽여야 되는데 경찰하고 같이 있었네. 와, 씨, 미친. 오, 씨, 큰일 날 뻔했네. 바로 그냥 경찰한테 잡힐 뻔했네요. 오, 씨, 다행이다. 체포될 뻔. 자, 그 다음에 저 마지막 붉은색으로 가줍니다. 저 마지막 붉은색으로 가주면은 이제 또 돈을 달라고 해야겠죠. 수금하는 거니까. 하지만 이렇게 서류 가방만 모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살짝, 와호, 미안. 여기서 살짝 이제 변형이 일어납니다.
I can't pay you, and I wouldn't pay you if I could. Some young gang just jacked up the place. They took everything. You guys are useless. What kind of Yakuza are you anyway?
자, 이렇게 야쿠자의 영역인데, 이제 야쿠자가 보호를 해준다는 그러한 곳인데, 이제 누군가가 와가지고 뿌린 거죠. 그래서 걔네들을 이제 혼내러 가주겠습니다. 자, 걔네들이 누구냐면요, 디아블로 갱 애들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섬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이 미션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저격총이 있으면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저격총 뭐 근데 따로 살 필요가 없이 그동안 뭐 제가 미션 하는 것대로 따라 하셨으면은 그러면은 저격총이 지금 남아돌기 때문에 네, 그거 그냥 쓰시면 돼요. 자, 여기 마피아 영역으로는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마피아 애들은 샷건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바로 그냥 한 방에 골로 갑니다. 그래서 샷건에 맞지 않도록 마피아의 영역으로는 들어가지 않고요. 자, 여기로 오셔서 자, 여기로 오시면은 저렇게 서류 가방 주변에 아이들이 저렇게 똘똘 뭉쳐 있어요. 밖에서 다 맞춰주면 되겠죠? 그렇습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하나 더, 마지막. 안 보이네? 쟤는 뭐 하나니까 그냥 이거 칩시다. 안녕. 그렇습니다. 오, 여기 피도 있네. 자, 이렇게 다 우지들 먹어주시고요. 좋았어. 이제 돌아갑시다. 그래서 볼일 다 끝났어요. 이제 돌아가기만 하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근데 뭐 했다고 차에서 연기 나냐? 이거 씨, 뭐 차 내구도가 종이짝이요. 종이 비행기도 이거보다는 더 많이 날겠다. 아니, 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작동을 더 많이 하겠다. 하긴 근데 주변에서 총을 좀 많이 쏴대가지고 뭐 이해는 어느 정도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그런데 뭐 어쨌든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운전을 잘 하면 됩니다. 자, 다 왔죠? 아직 다 온 건 아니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할 말이 없어서 해봤어요. 할 말이 없을 땐 아무 말이라도 해야 그래야지 시간이 끌리잖아요? 허허허허. 자, 이번에도 이렇게 안쪽으로 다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마커 있는 데로 가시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미션 완료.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